요한복음 팔 장 십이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내가 너를 위하여 증언하니 네 증언은 참되지 아니하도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여도 내 증언이 참되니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하나 나는 아무도 판단하지 아니하노라. 만일 내가 판단하여도 내 판단이 참되니 이는 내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계심이라. 너희 율법에도 두 사람의 증언이 참되다 기록되었으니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아멘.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삶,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깊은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비칠 때 사람은 비로소 길을 찾게 됩니다. 우리 인생도 그렇습니다. 혼돈과 불안, 두려움의 어둠 속을 걸어갈 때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 말씀은 우리 삶의 방향과 의미, 궁극적인 소망이 예수님께 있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을 밝히는 참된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세상의 빛이라고 선언하십니다. 이 선언은 초막절 마지막 날에 성전 뜰에서 수많은 등불이 켜진 상황에서 하신 말씀입니다. 그 초막절 절기는 그렇게 하거든요. 성전 뜰 앞에 밝은 빛을 비춰놓고 있는데 그 빛을 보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농사가, 아, 농부가 농사를 짓는 비유, 씨 뿌리는 비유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 다 공중에 나는 새를 보라 이런 게 세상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걸 가지고 비유로 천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을 보면 하나님은 창조의 첫 순간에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혼돈과 공허 속에 빛이 들어오자 세상의 질서를 찾고 생명을 얻게 됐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하나님이 사람이 되어 오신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둠을 밝히신 방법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입니다. 십자가는 세상의 죄로 인한 가장 깊은 어둠이었지만 그 어둠 속에서 생명의 빛이 터져나왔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의 밤을 지나 아침의 빛을 여는 승리였습니다. 그 빛을 따르는 자는 더 이상 죄의 어둠, 두려움의 그늘, 죽음의 그림자에 머물지 않습니다. 빛 가운데 사는 자는 예수님을 아는 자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는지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삶을 살고 계신 것이죠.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이 뜨인 사람은 우리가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무엇을 위해 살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명확하게 압니다. 하나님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선언해 주셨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종교인인데 영적인 눈은 아직 열리지 않은 것입니다. 빛 가운데 사는 사람은 예수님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분임을 깨닫고 그분을 따라가며 그분의 인도하심을 신뢰하게 됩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고 그 말씀을 따라갈 때 하나님의 빛을 따르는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출애굽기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를 지날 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이 인도했습니다. 그 불 기둥은 어둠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와 인도하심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우리를 광야 같은 인생에서 인도하는 빛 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인간의 판단으로는 어리석고 수치스러운 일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유대인들이 볼 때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신명기에 기록된 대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받은 자라고 그들은 믿었기 때문이죠. 그 외 이방인들이 볼 때는 수치요, 저주의 상징이었습니다. 저자는 로마 제국에 반역을 했거나 흉악범을 저지른 범죄자구나 이렇게 생각했던 것이죠. 그게 아니라 예수님은 죄 없으신 하나님인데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달리신 것입니다.
그 십자가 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빛나는 계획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를 하나님께로 이끄시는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아는 자는 빛 가운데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울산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오늘도 나는 세상의 빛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빛은 어둠을 밝히고 방향을 제시하며 생명을 줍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면 어둠에 다닐 일이 없습니다. 우리의 삶은 밝은 빛으로 빛나게 됩니다. 우리는 이 빛을 따라 살아가는 빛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전히 우리 주변에는 어둠이 있습니다. 그것이 세상이죠. 하지만 빛이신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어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이미 어둠을 이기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따라 빛 가운데 걷는 삶을 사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예수님의 제자로서 빛의 자녀로서 늘 밝은 복음의 빛을 비추는 삶을 저희들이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습니다. 저희들 또한 예수님의 제자답게 세상의 빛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에 눌리거나 악하고 음란한 문화에 밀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밝은 빛을 세상에 비추어 세상을 밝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오늘 저녁 때부터 어린이교회 여름성경학교와 청소년교회 서머캠프가 시작됩니다. 우리 아이들이 빛의 자녀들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복음의 빛을 밝게 비추어 주시옵소서. 안전사고가 일절 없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아이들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보게 하여 주소서. 천국 잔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